나눈 내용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공유 화면을 끄고 같이 얼굴을 보겠습니다. 네, 다 잘 들으셨죠?
네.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잘 들었을 줄 믿고, 혹시 질문 있으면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채팅창에 남겨주시고, 어, 나머지 일단 줌에 들어오신 분들과 오늘 저희가 나눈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면서 몇 가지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어, 혹시 질문들이 있으면 어, 이따가 같이 또 남겨주셔도 좋고요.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먼저 적어봤습니다. 이거 갖고 제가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볼게요. 네, 제 이야기 잘 들리시죠?
네.
네.
네. 우리가 아까 고린도 교회에 대한 설명을 했을 때 거기에 이제 은사에 대한 부분, 이건 물론 고린도 전서에 나오는 이야기와 조금 더 밀접하게 관련이 있지만 은사에 대한 부분을 갖고 그, 어, 중요시 여기는 그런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다뤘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은사와 구원과 당연히 이제 여러분은 좀 생각이 다를 수 있겠지만 은사는 우리의 어떤 신앙적 여부와 어느 정도까지 관련이 있다고 봐야 될까요? 은사, 뭐 우리 성경에 많이 나오는 것은 특별히 이 고린도전서에는 뭐, 뭐 방언도 있고 예언도 있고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은사들이 성경에 기록되고 있는데 은사는 우리의 신앙과 어느 정도의 관련이 있을까요?
어느 정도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뭐, 예전에는 그러니까 어, 신앙의 척도가 저도 은사라고 생각했었는데, 또 주변에서 보니까 어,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예배 참석 잘 안 하고 아, 막 이러신 분도 어, 은사를 받는 분을 받고, 신앙의 성장보다 은사를 먼저 받으셔가지고 그 은사를 감당하지 못하셔서 네, 이렇게 은사를 이렇게 소멸한다 그래야 되나? 그런 분도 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뭐 아예 뭐 과- 관련이 있다 없다라고 말, 그러니까 영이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또 뭐 백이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은 그러면 만약에 목사님인데 어, 방언을 일도 못합니다.
음.
어, 방언기도 일도 못해요. 뭐 아니면 그 외에 어떤 은사도 없습니다. 네. 그렇다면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아, 이분에 대한 어떤 그거를 평가할 수 있는데 그분이 반영될 수 있을까요?
아니요?
네. 정리사님 지금 입을 떼셨는데?
<laughs>
<laughs> 네. 아, 근데 이제 지금은 물론 아닙니다. 지금은 아닙니다만 한때 이제 우리나라의 순복음교회는 은사를 너무 중요시 여겨서 순복음교단에서는 과거에는 아, 방언을 해야지만 구원을 받은 거다 라는 주장을 한때 했었어요. 한때.
음.
예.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방언을 안 하면 안 된다, 어, 이러는 문화가 되게 있었지만, 물론 지금은 그렇게 보진 않는 것으로 그렇게 정리가 됐지만, 어, 과거에 그런 부분도 있었고, 그러나 이제 우리가 물론 은사가 중요할 수도 있죠. 어떤 면에서는. 예, 특별히 뭐 사랑의 은사나 이런 것들은 성경에서 중요히 여기지만, 그의 어떤 다른 은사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지만 구원을 못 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 다 뭐 이거는 하나님의 사람이야가 아니라 오히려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고린도 교회는 특별히 그런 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곳이고, 그래서 은사 부분은 어, 중요하지 않은 것은 아니고 어떤 은사들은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거니까 사용하고 필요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은사는 어떤 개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갖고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내가 그거를 은사를 행하고 있다고 해서 내 구원에 대해서 내가 확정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다 정도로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요. 음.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아까 고린도 교회 내에는 두 가지 큰 어떤 특징을 가진 집단이 대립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설명했는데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한쪽은 뭐였냐면 네, 열광주의자들이라 부르는데 이제 이 이원론이에요.
열광주의?
그러니까 이들은 항상 어, 중간이 없이 좋거나 나쁘거나로 이제 둘로 나누는데, 그들에게 좋은 것은 무엇이었냐면 영적인 거. 네, 네.
음.
당연히 이들은 그런 은사를 <laughs> 중요시 여기겠죠. 네, 영적인 거를 좋게 여겼고, 육은 어, 껍데기다. 어, 더 나아가서 헬라 철학에서는 육은 어, 영혼이 갇혀있는 감옥일 뿐이다. 어, 이런 것들이라고 이렇게 어, 하는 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들은 어, 아까 했듯이 은사나 이런 것들은 중요시 여겼지만 정작 육으로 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방종을 일삼는 거예요. 어, 상관없어. 어, 육은 어차피 우리 영혼 구원 받았는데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는 입장으로 간 것이고, 반면에 또 하나의 무리는 뭐가 있었냐면 유대인 출신들이 있는 건데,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그죠?
유, 금욕주의.
금욕주의, 율법주의라고 하죠. 이제 율법을 지키는 어떤 삶에 대해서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이제 어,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런 금욕주의나 나의 행위로 통해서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기 원하는 그럼 이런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어떻겠어요? 당연히 아까 말했던 사람들과는 전혀 달랐겠죠.
보여지는 것을 중요시.
그리고 어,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그런 사람 보면서 아휴, 저래서 구원 받겠어? <laughs> 어, 저게 신자야? 라고 하는 입장을 가졌던 거고, 아까 얘기했던 이 열광주의자 쪽에서는 아, 쟤는 아직도 왜 이렇게 어, 율법에 갇혀 있어? 이런 이제 두 있는 건데, 사실 이게 어, 완전 그 시대만의 이야기다라고 보기 어려운 것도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우리의 신앙 스타일 안에서도 분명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거든요.
네.
예, 어떤 사람들은 아, 뭐 이렇게 어, 꽉 막히게 살아. 그냥 자유하게 살아야지라고 하는 사람의 신앙 스타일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철저하게 그런 걸 강조하는 스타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이게 강조점 자체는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제 이것이 자칫 성경이 말한 바운더리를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운더리를 넘어갔을 경우에 어, 아까 했던 방종주의는 어, 흔히 말하는 이제 구원파 신앙. 나는 이미 구원 받았으니까 끝났어. 내 구원은 완성됐어. 이제 이렇게 말하는 신앙으로 가서 어, 내가 어, 어떤 살아있는 믿음, 음, 믿음의 삶을 사는 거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는 삶으로 갈 수도 있는 것이고, 또한 이쪽은 잘못하면 뭘로 가, 뭘로 가버리냐면 행위구원론자로 가버리는 거죠. 어, 예수를 믿어서 예수님에 의해서 은혜를 받아서 내가 구원받는 게 아니라 자꾸 내 의와 내 어떤 행동을 통해서 내 의로움을 증명하려는 이런 쪽으로 갈 수 있는 이 두 가지 스타일이 여전히 우리에게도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들이 고린도교회에 나타났던 그 큰 충돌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신약에 보면 바울이나 이제 야고보나 이런 사람들이 각각 상대방한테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바울은 아까 유대주의 출신 갖고 있는 이런 사람한테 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야. 어, 믿음으로 받는 구원에서 강조하게 되는 거죠. 왜냐면 자꾸 삶으로, 자꾸 어떤 행동으로, 그러니까 삶 자체는 틀린 게 아니지만 행동만으로 구원을 자꾸 이루려고 하니까, 어, 반대로 그렇게 가버려서 너무 이제 삶에 대해서 등한시하고, 어, 어떻게 보면 아까 이원론자처럼 가는 사람에게는 야고보가 아니야, 어, 구원은 어, 살아있는 어, 그런 행함과 이런 것이 함께 있어야지 참된 구원이야, 이렇게 말하는 걸로 균형을 잡으려고 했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그 균형감 가운데 있어야 된다. 아, 이런 것. 그래서 고린도 전서나 이런 곳에서는 어, 이미와 아직에 대해서 구원은 너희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구원을 시작하셨지만 아직 완성된 건 아니야. 그러니까 방종주의로 가면 안 돼. 어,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이미와 아직의 개념이 어, 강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어, 또 하나 이제 여러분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 중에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우리는 고린도 전서를 굉장히 어, 보면서 은혜 많이 받는데 <laughs> 정작 고린도 전서는 네, 실패했어요. 그 목적 달성에 당시에는.
음, 음, 음.
그쵸? 이걸 통해서 어, 이 편지로 가서 디모데가 가지고 가서 이 편지를 읽으면 어, 이로 인해서 잘 해결될 줄 알았는데 어, 전혀 해결되지 않았다 라는 것을 혹시 이렇게 오늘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좀 드십니까?
음, 그, 뭐 그게 그렇게 큰 문제, 그때 당시에 그거를 해결하지 못했으니까 바울의 입장에서 좀 애가 탈 수 있고 좀 안타까울 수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해서 지금에까지 왔을 때 또 이 시대에서 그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그것을 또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발판이 되었으니까 어, 그 당시의 겉모습으로 봤을 때는 실패라고 말할 수 있으나 좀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그때와 지금을 이렇게 일직선 상에 놓고 봤을 때 꼭 실패라고 말할 수 있지는 않다. 그런 거?
네.
네.
이은 선생님 살아계시죠? 네, 듣고 계신 거죠? <laughs> 네. 네, 어, 너무 이렇게 정직하게 딱 가만히 서 계셔갖고, 네, 어, 멈춘 줄 알았어, 화면이. 네. 아, 그, 음, 우리가 이제 디모데를 굉장히 좋은 사역자라고 여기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디모데도 어, 어떻게 보면 자기가 가서 해야 될, 어, 어떤 부교역자 같은 역할을 가서 했는데 잘 안 됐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실 바울에 대해서 어, 바울이 개척한 교회인데 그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대항하고 그 다음에 어, 바울의 목회자적 권위 자체를 인정하지 않고 어, 혹은 그러니까 목회자나 어떤 리더에 대해서 그 안에 있는 구성원들이 대항하는 이런 문제에 우리가 부딪히게 될 때가 있잖아요.
음.
여기에 이제 계신 분들 또 유튜브로 듣고 있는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내가 속해 있는 뭐 교회 공동체나 어떤 기독교 그 안에 있는 멤버들이 어, 대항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음.
어, 나를 인정하지 않고 내 리더십을 어, 무시하고 따르지 않고. 아. 어, 여러분 그때 만약 그런 상황에 여러분 부딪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그런 거에 좀 심하게 부딪혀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아직까지 뭐 그렇게 심하게 막 그 중심에 서본 적은 감사하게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나, 혹시 여기 있는 분들도 그런 경험이 크게 막 있는 건 아니신 거죠?
네.
내가 기독교 어떤 교회나 공동체 리더인데 막 나에게 다 대항하고 막 이런 것들을.
음, 음.
네. 근데 여러분 저는 되게 심하게 겪었던 적이 있거든요, 사실은. 네, 제가 대학교 때 제가 선교단체에서 제가 동아리에서 제가 회장인데 <laughs> 제가 회장이었는데 어, 그, 어, 저의 리더십에 대항하는 무리들이 있었고, 어, 물론 전체가 다 그런 건 아니었지만, 어, 그래서 저도 굉장히 심하게 거기에 제가 예전에도 말한 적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막 익명으로 문자 받은 적도 있어요. 어, 네가 우리, 어, 공동체 리더란 게 부끄러워. 뭐 이렇게 네.
<laughs>
어, 막 잠이 안 오고 막 이랬던 경험들이 있거든요. 아, 근데 어, 어떻게 보면 여러분도 이제 점점 우리 교회나 어디 공동체 안에서 내가 리더로 섬기다 보면 그런 경험들을 겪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제가 오늘 지금 드리고 싶은 얘기는 무엇이냐면 너무 좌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그럴 수 있다. 디모데도 그랬고 바울도 그랬다. 어, 나만의 문제가 아니다. 아, 이거는 나만의 문제가 아니고 어떤 나의 어떠함 때문에만 발생하는 문제가 아닐 수 있으니까. 아버님, 저도 그때 당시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예, 저도 굉장히 힘들었고, 여기 아까 바울이 우울증 얘기도 잠깐 했었는데, 예, 바울도 정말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바울을 굉장히 강한 사람으로 인식하고, 예, 인식하고 있는데 바울의 마음이 막 녹아내렸던 것 같습니다.
음, 강한 사람.
제가 봤을 때. 예. 그러니까 어, 내가 뭔가 앞에서 이끌어 갔을 때, 어, 내가 혹은 누구에게 어떤, 그래도 내가 영적인 더 리더가 돼서 권면했을 때 그런 대항이 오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어쩌면 이런 말씀들과 이런 경험들, 성경에 있는 이야기 통해서 잘 이겨내고, 아, 누구나 다 그런 과정을 겪는 거구나.
음,
그리고 그 안에서 깨닫게 하고 배우게 하시는 것이 있는 거구나 라는 것들을 갖고 봤으면 좋겠고, 바울의 우울증 부분은 이해가 좀 되십니까? 아, 바울이 뭐 우울증이 <laughs> 걸려?
네.
막 바울은 절대 안 그럴 것 같은데, 어, 예, 바울은 철인인데 막 이런 거, 네, 볼 수도 있겠지만, 어, 실제로 저도 뭐 이걸 우울증이라 단정 지을 수 없겠지만, 그러나 어, 바울에게 정말로 이 내상이 컸구나.
음, 음,
예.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성경에서 가장, 아, 이 사람 우울증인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예레미야, 예, 구약의 예레미야, 그 다음에 예, 이사야의 탈진 사건, <laughs> 뭐 이런 것들 우리가 했는데, 신앙적 리더들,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들 가운데 이러한 좌절감과 이러한 어떤 그 앞에서 무기력해질 때가 있다.
그쵸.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죠.
그러나 그 무기력해짐도 또한 하나님의 일하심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아, 어쩌면 그를 통해서 아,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구나 완전하게 바울도 깨달았을 수도 있고, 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은 하나의 과정으로 여기고 넘기는 것들이 지혜로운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저도 여러분이 만약 저한테 대항하면 많이 슬플 것 같아요. 네. 아, 그럴, 그럴 수도 있겠죠. 네, 잘해야죠. 네. 아, 네, 어, 유튜브 쪽에는 어, 엠이지리라고 되신 분께서 은사는 개인을 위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 주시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은사를 개인적인 믿음의 많고 적음에 척도로 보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동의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의견. 네. 어, 왜 바울이 그럼 자꾸 이렇게 사도권에 대해서 의심을 받을까요?
어, 제자들과 달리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어서?
네. 그럼 바울이 예수님 못 만났을까요?
다메섹에서 맞죠?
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것은 어, 육체적 예수를 만난 건 아닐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여러분 아시죠? 바울이 어, 바울이 처음에 교회 처음에 성경에 등장한 장면이 어디라고 보냐면 어디죠? 스데반의 죽음.
세 번?
네, 그래서 스데반의 죽는 장면에서 바울이 거기에 있었죠.
응,
네, 그들 가운데 하나였죠. 그러니까 어, 시기적으로 볼 때 역사적인 예수를 못 만났을 확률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사도행, 사도행전에 보면 알겠지만 사도라고 하면 예수님의 공생애를 함께하고 특별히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목격하고 이것이 가장 중요한 사도가 되기 위한 조건인데 사람들이 보기에 바울은 그래요, 안 그래요?
응, 응.
안 그런 거예요.
안 그래요.
네, 네가 언제 예수를 만났어? 어, 근데 너, 너 왜 함부로 네가 사도라 그래?
음,
이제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어, 근데 바울이 말하는 건 뭐예요? 내가 예수를 만났어. 나 다메섹에서 만났어.
만났어.
<laughs> 이거잖아요. 어, 나 다메섹 만났다. 나 거기서 예수 만나서 꼬꾸러진 사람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거는 객관적이진 않잖아, 솔직히 말하면.
음,
그러니까 이제 그 기독교 공동체 내에서 어, 열두 제자는 어, 사도권에 대해서 뭐 저, 증빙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누가 봐도 그들은 사도니까. 그리고 이들 외에 조금 그래도 인정해준 두 사람 정도 더 있어요. 열두 제자 외에. 누구죠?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
야고보.
네, 왜냐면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였으니까.
그럼 맛디아인가?
네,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이었으니까.
음,
<laughs> 뭐 당연히 역사적 예수를 당연히 바로 본 거니까요. 그래서 야고보에 대해서는 사도권은 이제 논쟁이 없고, 그리고 바울과 함께 사도라고 기록되고 하는 바나바 같은 경우도 워낙 교, 기독교 공동체 내에서 어, 바나바도 자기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이렇게 섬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에 대해서도 어, 뭐 이렇게 사도권 논쟁 같은 건 없는 것 같은데, 바울은 가뜩이나 원래 외부인이었잖아요. <laughs> 그죠?
음.
대적자였다가 들어온 사람이니까 어, 이런 사람에 대해서 안 좋게 보는 시선도 있거니와 어, 워낙 또 바울이 활발하게 또 사역을 하니까 그런 여러 가지 시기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권의 의심을 받는 거는 어떻게 보면 역사적으로 또 그만한 그 당시에 아, 이유가 있다. 우리에게는 지금 바울이 짱이지만 <laughs> 어, 그때는, 그때 사람에게는 그렇지 않다.
짱이죠.
네, 이거는 우리가 좀 이해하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가장 중요한 이 우리가 오늘 성경 특강을 통해서 다루고 싶은 거는 고린도 교회와 바울의 그 사역의 관계를 정리하는 거예요. 이걸 정리하는 것이 전반적으로 고린도 전후서를 이해하는 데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 제일 먼저 고린도 교회를 개척합니다. 그렇죠? 개척합니다. 어, 이거 언제 개척하냐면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 때. 네, 이 차 선교 여행 때 고린도 교회를 개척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고린도 교회를 떠나죠. 그 다음 떠나 있는 상태에서 첫 번째 편지를 씁니다. 첫 번째 편지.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이전 편지. 이전 편지라는 것은 고린도 전서 전에 보냈던 편지. 이 편지를 통해서 이야기를 몇 가지 그런 목회적인 것들을 나누게 됐던 거예요. 첫 번째 편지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뭐 오해가 생겼다, 이걸 듣고 더 궁금증이 생겼다, 이런 얘기가 막 쏟아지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변론하고 그거에 대해서 정리하기 위해서 어, 보낸 것이 이제 고린도 전서입니다. 두 번째 편지예요. 고린도 전서. 네. 전서를 누가 가져가죠?
디모데.
디모데가 가져갑니다. 네, 디모. 이은열 선생님, 정지사님, 네, 디모데가 <laughs> 가져갑니다. 그죠? 기억하시죠? 디모데 가져갑니다. 네. 어, 그리고 디모데가 가져가서 고린도서 써서 보내줬는데 오히려 어, 고린도 교회에서는 바울의 리더십이 더 악화되고 교회 안에 분열이 더 심해지고 이런 어려움이 있다고 하니까 아, 이제 편지로 안 되겠어. 그래서 바울이 직접 갑니다. 두 번째 편지 쓰고 요 사이에 가게 됩니다. 가서 어떤 결과를 맞이해요? 네, 참담한 <laughs> 결과를 맞이합니다.
배척하고 더 무시하고.
리더십이 예, 그래서 충격을 받은 거예요.
충격
예, 충격을 받고 그래서 원래 내가 어, 고린도 교회를 두 번 갈게라고 했는데 첫 번째 방문했다가 너무 뒤어서 두 번째 못 간 거예요. 네, 이 정도로 예, 아, 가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가겠다고 해놓고 가지 않고 돌아가 버립니다. 네, 이런 정도로 갔던 거예요. 그 다음에 바울이 아, 내가 고린도 교회를 그래도 이렇게 놔두면 안 되라고 해서 세 번째 편지 씁니다. 이 세 번째 편지를 뭐라고 그러냐면 혹독한 편지 혹은 눈물의 편지.
눈물에.
네, 눈물로 썼다. 그냥 정말 혹독하게 어, 뭐 제가 봤을 때는 야, 너네 이러면 안 돼. 너네 이러면 큰일 나.
음.
뭐 이런 아마 어조로 강경하게 너희 지금 이러는 거 잘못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어, 고린도 교회가 굉장히 신뢰하고 있는 디도 편에 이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가져가서 디도가 전했을 때 어느 정도의 효과를 거두게 돼요. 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이제 디도를 만나서 이 얘기 듣고 그 다음에 고린도 후서에 보면 아, 그 내용을 다시 이제 받고 이제는 좀 더 기쁜 마음으로 그들에게 권면하면서 예루살렘 교회에게 우리가 헌금을 보내서 구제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면서 그 일에 동참해라 이런 내용을 담아서 네 번째 편지를 쓰게 되는데 이게 고린도후서 일 장부터 구 장, 네, 일 장부터 구 장까지, 네, 일 장부터 구 장까지가 이 전반적인 지금까지 내용을 한번 정리하면서 그리고 팔 장, 구 장에는 헌금에 대한 얘기까지 해서 이거 쓰고 있는데 써서 보냈거나 혹은 쓰고 있는 도중에 다시 문제가 터진 게 디도가 가서 잘 정리하고 왔는데 다시 안티 바울 세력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교회 안에 아니야 바울 거짓 사도야 너네 그 바울의 이야기에 속아놓으면 안 돼. 그래서 다시 교회가 혼란스럽다는 얘기 듣고 다시 거기에 대해서 반론하고 그들을 대항하고자 고린도후서 뒤에 있는 십 에서 십삼 장을 다섯 번째 편지로 썼다.
네.
그래서 네 번째 다섯 번째 편지는 함께 묶어서 보냈든지 혹은 하나씩 보냈든지 어쨌든 이 두 편이 고린도 후서로 지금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거다라고 해서 적어도 이 다섯 개의 편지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것이고 그 이후에 고린도 후서 이제 이 두 편의 편지까지 보낸 이후에 바울이 그 다음에 고린도를 방문하는데 그때는 교회가 평온해져 있었다. 평안해져 있었다. 정리가 좀 됐다. 그래서 바울이 거기 삼 개월 정도 머무면서 로마서를 쓰게 된 거예요. 아마도 교회가 그때도 혼란스럽고 이런 상황이면 제가 봤을 때 로마서 같은 책이 나오지 못했을 겁니다.
네. 근데 아마도 어느 정도 이제 그런 바울의 목회 리더십이 다시 잘 작동되고 있었기 때문에 어, 거기 로마서 쓰게 되면서 어, 한 것이 고린도 교회의 마지막 방문이고요. 그 이후에 어, 기록, 역사의 기록에 보면 고린도 교회는 다시 망가졌다. 네, 이렇게 이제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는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린도 교회는 <clears throat> 아, 이런 교회도 있어? 신약에? 라고 할 만한 분명히 교회였어요. 어, 그러나 그것이 어, 성경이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는 것은 음, 그러나 그 교회에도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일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보여주면서 우리 때로는 지금 이 시대에 살면서 아, 이 시대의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때로는 좌절하고 교회가 이래도 되는가라는 문제에 대해서 당연히 문제의식을 느껴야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교회에 대한 그 소망함과 또 바울과 같은 그 교회를 여전히 사랑하고 그 교회에서 막 이렇게 목숨을 걸고 사역하는 그런 마음들을 좀 본받을 것이 고린도 전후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 혹시 여러분 오늘 뭐, 어, 성경 공부 가운데 궁금하신 거 있으면 유튜브 쪽에도 제가 지금 보고 있고요. 혹시 여기 참여하신 분들 가운데도 마지막으로 뭐 질문 있으면 질문 받고 마치겠습니다. 네, 침묵의 시간이죠. 네. <laughs> 네.
음.
질문 없으십니까? 네, 정지사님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네. 이은열 지사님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laughs>
없어요.
네, 없습니다. 네, 천지사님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없습니다. 비치지사님 혹시 질문 있으십니까?
어, 이건 그냥 답을 얻은 걸 수도 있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뭐 실제로 그런 분들 봤거든요. 제가 뭐 어린 눈으로 봤을 때도, 그러니까 물론 교회에 <laughs> 다니시지만, 어, 저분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시나라고 의아한 분들이 있는데, 왜 하나님이 물론 은사는 선물이라고 하시지만, 왜 그거, 그 은사를, 아, 제가 볼 때는 그분들이 꼭 은사가 별로 필요하지 <laughs> 않은 것 같은데, 어, 먼저 주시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아시는 분은, 그러니까 제가 그냥 할머니의 친구분이셨는데, 어, 자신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지 얼마 안 됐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너무 큰 은사를 주셨대요. 그래서 방언도 하시고 병도 고치시고 막 이런 막 은사를 너무 많이 주시니까 너무 무서워서 교회 못 가셨대요.
음.
그러시다가 이제 은사를 사용하지 않으니 은사가 이렇게 소멸하듯이 이제 없어지시고 정말 꼬부랑 할머니가 <laughs> 되었거든요. 그냥 평범한 할머니가 되셨어요. 그런 거 봤을 때 어, 저도 그래서 아마 더 제가 은사는 뭐 신앙의 척도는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게 됐을 수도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어, 네. 그, 그렇게 은사를 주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laughs>
어. 근데 이게 뭐 그 성도님 할머니뿐만 아니라 어, 어떻게 보면 한국 교회 안에서 유명했던, 특히 은사로 병고침과 여러 가지로 유명했던 분들이 많이 또 안 좋은 모습으로 은퇴하시게 되고 가시기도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거 봤을 때, 어, 은사는 아까도 한 성도님께서 나눠주셨듯이, 어, 은사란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 주시기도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 은사를 사용하는 그 사람은 철저하게 통로일 뿐이지, 아, 그것이 그 사람이 무언가 하나님의 완전한 사람이 되었다는 증거도 아닐 뿐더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어, 주실 수도 있고 가져가실 수도 있고, 어, 만약에 나를 통해서 그 일을 해나가실 때는 거기에 맞는 하나님의 어떤 것들을 바라보면 되는 것이고, 어, 혹시 나에게 그런 것이 없다고 해도 내가 무언가 영적으로 더 뒤처진 것이 아닌가 이런 마음들이 아니라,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드러나지 않을 수 있지만 더욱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여러 가지 또 은사들, 뭐 가르침의 은사, 섬김의 은사, 사랑의 은사, 사실 우리가 막 이렇게 그런 것들은 은사라고 잘 여기지 않을 때도 있으니까 오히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더 집중하며 나아가는 게 더 올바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닐까. 그래서 어, 은사가 있었으나 뭐 은사가 없어졌을 때는 평범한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안에서 더욱 깊은 은사들을 사모할 수 있는, 어, 그런 여전히 평범하지 않은, 어, 그러나 한편으로 또 평범한, 어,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있는, 어, 성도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음, 평범하지 않아.
네, 그렇습니다. 유튜브 쪽에서 질문이 하나 들어왔는데, 네, 이게 그 아이디라서 누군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런 질문이에요. 목사님은 성도들과 화해가 안 되실 때 <laughs> 어떻게 접근하시겠습니까? 네. 어, 저도 요즘에 이 고린도후서를 지금 공부하면서 아, 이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거든요. 예, 이런 때가, 이런 해볼 때가 있는데, 다행히 저는 지금, 어, 분에 넘치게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또 갈등을 겪는 일이, 어, 목회하다 보면 있을 수도 있고, 그럼 나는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근데, 어, 저, 원래 저의 기본적인 성향은 뭐냐면, 저는 바울 같은 상황이면, 아, 나 안 해. 아, 나 이랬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어, 아, 나 여기 그냥 여기 이 사람들 나 싫다는데 굳이 내가 여기서, 아, 이게 내가 여기 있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닌가 보다라고 이렇게 했을 때, 오히려 저는 바울이 약간 죄송합니다만 어떻게 보면은 되게 구질구질하게 자기 변명을 하면서까지 이 교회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게 옛날에 저의 모습을 봤을 때는 아, 뭔가 이렇게 멋이 없는 모습처럼 느껴졌는데, 아, 그리고 막 어떻게 보면은 또 막 교회에 막 잘못을 하고도 떠나지 않는 그런 목사님들의 모습을 봐왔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바울은 잘못이 없고 바울은 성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는 오해가 막 쏟아져더라도 끝까지 자기가 어, 어떻게 보면 이 교회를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지금 많은 것을 좀 배우고 있어요. 만약에 어, 성도님들과 어떤 분쟁이 생긴 것들이 어, 어떤 화해가 필요한 부분 가운데 당연히 저는 성도님이건 저건 어, 저는 신, 신자 안에서 어떤 분란이 생겼을 때는 믿음이 강한 자가 무조건 먼저 용서를 구하고 화해를 청하고, 이게 믿음이 강한 자의 모습을 생각하기 때문에, 아 그래도 내가 어, 설령 좀 억울한 것이 있더라도 먼저 상대의 마음을 어, 헤아리고 하기 위한 모습으로 가야 되겠죠. 감정을 누르고, 아니, 저도 그래야 되겠지만, 아, 그걸 떠나서 혹은 내가 정말로 무고하게 바울처럼 이런 일을 당하더라도 어, 어쨌든 이 일로 인해서 교회가 혼란스러운 것을 최대한 해결함으로 말미암아 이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바울의 모습들을 좀 잘 보면서 어, 거기에 대한 좀 교훈들을 지금 얻고 있는 상황. 어, 그래서 어쩌면 저는 어, 실패하고 돌아갔던 디모데와 같이 젊은 목회자의 상황을 지금 보내고 있지만, 어, 목회자로서 배워간다고 한 것은 좀 더 이렇게 바울과 같은 모습들을 보면서 그 안에서 닮아야 될 것들을 잘 흡수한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어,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혹시 성도님들 가운데 성도님들 안에 분쟁이 생기면 아, 먼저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자가 어, 먼저 그것을 어, 주님의 마음대로 풀어가기 위해 힘쓰고 이러는 것들이 성경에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어, 저도 가급적, 예, 가능하면 어, 기도하면서 그렇게 해나가기 위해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모습이 분명히 우리에게 여러 가지로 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